자, 안녕하세요. 상대분이 이제 귀마 선수고 저는 이제 후수 원악마를 잡았는데요. 이번 판이 약간 미션이 걸린 판입니다. 그래서 양귀상으로 이제 대국을 해달라는 어, 요청이 있었어요. 자, 보통 이게 원악마는요, 양귀상을 짜기 위해서는 중앙으로 기물을 졸두를 붙여야 되는데, 지금 특이하게 상대분이 면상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어, 어쩔 수 없이 지금, 잠깐만요. 이분 포 이런데 와서 이거 잡겠다고 하면 어떡하지? 궁을 못 내리네. 이분 상 잡으려고 할 것 같은데. 포가 이렇게 넘어오면 어떡. 양귀상은요, 여기가 이제 궁성의 면이라고 하고, 이 양쪽 끝에 이 구석진 곳을 귀자리로 갑니다. 양쪽 귀자리에 상이 온다고 해서 이제 보통 양귀상, 양귀상이라고 많이 이야기하는데, 아, 이분, 아, 그러니까요. 이분 때리면 어떡하지, 이거? 때리고 잡았을 때 포가 이거, 이거 참 골치 아픈데. 잠깐, 잠깐만요. 아, 어, 다행이네요. 포가 안 때렸어요. 어, 상대가 면상이니까 일단 면포를 이탈시키고 저도 포진을 잡도록 하겠습니다. 음, 일단 포진을 잡고 갈게요. 이거는 이제 야, 이쪽 포가 와서 여기 양득하겠다는 건데, 어, 우리 다 가질 수 없어요. 이 양득은 주고 가겠습니다. 일단은 포진을 먼저 짜고 가는 게 우선이니까, 어, 포진을 짜고 갑시다. 양득은 주고 간다 하겠습니다. 이게 상이 지금 빠져나가면 그렇겠죠? 일단 뭐 설마 포가 상을 치진 않을 거예요. 그죠? 아, 죄송합니다. 포가 때리고 잡았을 때 포가 여기 가서 차 걸면서 이쪽 차로 포 먹는 거 아니에요? 아, 제가 지금 성급했는데요. 포가 때릴 수가 있어요. 때리면 제가 잡아야 되는데 이쪽 포가 여기 차 걸면 차가 피하거나 이걸 땡겼을 때 차가 포를 잡는다. 그러면 상대분이 이득이기 때문에 포가 상을 때릴 수가 있단 말이에요. 아, 이거는 뭐 순서의 차이인데, 아, 이러면 어떡하죠? 포가 이거 때리겠다, 상 때리겠다는 건데.
어, 잠깐만요. 이러면 미션이 실패인데. 아니요, 아니요. 막아나가서 대차하자 갈 수는 있어요. <clears throat> 막아나가서 대차. 차가 때리면 상으로 잡고, 포가 이거 잡고. 아, 근데 손해가 너무 큰데. 아, 잠깐만요. 상대가 이거 때리는 게 무조건 선수예요. 아, 이거 미션 실패인데? 아, 일단 양귀상을 짜야 되는데 이런 미션 실패네요. 마 올려도 차가 때릴 것 같은데. 일단 먼저 잡을 수도 있고 먼저 잡을 수도 있고. 일단은 이상을 살린 다음에, 그죠? 상이 나중에 이렇게 갔다가 이쪽으로 빠져서 양귀상 짜고 가겠습니다. 여기도 잡히고 포가 넘고 때리고. 오 점 정도, 육 점 정도 기물 차이가 나네요. 포 하나 정도 차이 나네. 음, 이게 그러니까 양귀상이 발이 좀 느려요. 포진을 짜는데. 특히 이게 한을 잡았을 때 많이 느려요. 그래서 양귀상은 초 잡았을 때는 좀 둘만 하거든요. 자, 지금부터라도 이제 실수 없이 형태를 잡고 가야겠죠. 포가 지금 빠져나가는 게 좋을 것 같은데, 그죠? 상이 여기 갔다가 이렇게 빠지면 양귀상은 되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하고 이제 여기 들어왔다가 포 뒤로 빼고 형태 잡고 갈게요. 근데 이게 많이 지금 몰렸어요. 제가 몰렸기 때문에 어 조금 뭐 저기 할 것 같긴 한데, 자, 포가 한번 들어가 봅시다. 더군다나 상대분이 지금 면상이라서 어 자, 이렇게 되면 일단은 미션의 조건 양귀상 포진은 어, 달성이 됐어요. 달성이 됐고 어, 이제부터는 이제 승부를 봐야 돼요. 아마 포가 또 요런 데 와서 와달라고 좀 노리면서 여기를 공격을 하려고 할 것 같아요. 중앙으로 좀 기물을 모으겠습니다.
기물을 좀 모으고 갈게요. 포가 가서 지킬게요. 음, 이렇게 빼고 갈까요? 안쪽으로 모을까? 또 붙이나요? 또 붙이네. 마가 나가면 차가 또 붙을 것 같고, 앞으로 뛰어가야 되나? 찌를 순 없어요. 산길이라. 포가 일단 빠져야겠네요. 차가 붙을 수가 있으니까. 어... 상대분도 지금 유리하니깐요. 이렇게 막 공격을 하시기보다는 궁수비하고 조금 천천히 가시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왜냐면 이게 궁수비를 해내야지, 안 그러면 나중에 저한테 또 한 방에 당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좀 형태에 유리하니까 천천히 궁수비 하시고 궁을 튼튼하게 하고 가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충분히 초의 입장에서는 지금 초반에 이득을 많이 봤기 때문에 여기에서는 이제 크게 무리 안 하고 지금 타이밍에서 궁수비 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판단이 되네요. 때리고 깨부시고 가야 되나요? 근데 저도 지금 차가 어디 공격 들어갈 데가 없어요. 자, 일단은 이거 달라고 해볼게요. 붙이라는 거예요. 안쪽으로 붙이라는 거예요. 왜 붙이라고 하냐? 붙이면요, 차가 여기 가서 이 마 못 나오게 하고 상이 이렇게 빠져서 상으로 말을 잡을까 생각 중에 있습니다. 근데 또 상대가 마가 이렇게 빠져서 지킬 수도 있어요. 여차하면 마로 상 때리겠다고. 자, 이러면 차가 여기 붙도록 하겠습니다. 마가 여기 오는 수 아직도 있다고 했습니다. 오면은 여차하면 요거 때릴 수도 있다는 거예요. 마로. 포가 있으니까. 상대 오졸로 면이 엄청 튼튼한데요? 이거 어떻게 깨죠? 어우, 이 오졸이 이렇게 붙어 있으니까 너무 <laughs> 너무 튼튼해 보이는데? 이거 뚫을 수 있을까요? 더군다나 제가 상들이 이 지금 궁성에 들어와 있기 때문에 상으로 이 조를 칠 수가 없잖아요.
자, 이거는 여차하면은 마로 요거 때릴 수도 있다는 거예요. 원래는 상이 여기 가려고 했는데, 와, 상을 일단 살려고 갈게요. 와, 이러면 이거 너무 어, 막막한데요? 어떻게 뚫죠? 뚫을 수 있을까요? 아, 포가 이거 또 때리겠다. 일단 붙어야 되고요. 이럴 때 필요한 게 그건데, 뚫어뻥. <laughs> 어떻게든 뚫어야 되는데 이거 어떻게 뚫죠? 지금 머릿속으로 여러 가지 수를 지금 생각을 하려고 하는데 이 오조를 뚫을 방법은 없어 보이는데, 와, 큰일 났네요. 말을 다시 쫓아볼까? 어? 이건 뭐죠? 실수인가요? 아, 차가 여기 붙겠다. 어? 어, 어, 못 보셨나요? 와, 이러면 점수 역전됐어요. 그래도 뭐야, 상대분 너무 튼튼한데요? 오졸이? 상대분 오졸이 너무 튼튼합니다. 그래도. 음, 궁수배워 가네요. 아, 근데 이거 오졸 어떻게 뚫어? 예? 오졸 어떻게 뚫죠? 자, 아까 하려고 했던 수, 상이 빠지는 수 둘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상대포가 넘어오시겠죠? 넘어오면 상이 떴을 때 마가 옆으로 빠져갖고 포로 지키는. 근데 그렇게 되면은 제가 포로 상 때리고 뭐 장군 치는 수, 궁 올라가야 되고, 입궁수에 궁 틀면 그것도 안 되네요.
아, 상이 못 뜨게? 너무, 너무 눈에 보였나? <laughs> 합졸하나요? 안으로 붙일 것 같은데요. 졸을 안으로 붙여서, 아, 안으로 붙이면 상이 뜨니까 지금 부득이하게 합졸하겠네요. 이제 상대 졸들이 서서히 올라오기 시작했습니다. 자, 유리하니까 때리고 갈게요. 때리고 갈게요. 자, 이러면 상대도 공격 기물이 없어요. 졸 다섯 개. 오졸이 좀 너무 튼튼한데요. 점수는 이제 일 점 오 덤 차입니다. 이제 점수 차이는 이제 동점이 됐어요. 동점이 됐는데 문제는 이거를 제가 졸들이 올라와서 얘네들은 가장 점수가 낮은 기물이기 때문에 어떤 걸로 뭐 대를 하게 되면 제가 점수 손해를 보는 거예요. 가장 낮은 기물을 지금 다섯 개가 살았는데 얘네들이 치고 들어오면 제가 역전이 된단 말이에요. 자, 이거 양득할 수 있죠. 그죠? 일단은 붙여놓고 지금은 여기 언제든지 할 수 있네요. 올리나요? 올리면 못하네. 아하, 있을 때 써야 되나봐요. 자, 장군을 치겠습니다. 궁이 올라가면 나중에 상이 요렇게 떠갖고 상장에 상대를 위협할 수 있기 때문에 올라가면 차가 요렇게 빠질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상장 치는 수 볼 건데 이렇게 되면 상장 치면은 졸로 못 막아요. 아마 졸이 올라오지 않을까 싶어요. 지금 이 차 못 나오게 한 칸 위에 빠집시다. 이제 올라오면 오, 오졸이 다 올라오는 건데 차가 여기 붙으면요, 상대분 더 이상 못 올라옵니다. 자, 요렇게 붙이면요, 오졸이 강하긴 한데 올라올 수가 없어요. 자, 이제 궁도 틉시다. 이 차가 갇혔죠? 이 진영 못 빠져나와요. 갇혔고 못 내려온다는 거예요. 내려올 수가 없어요. 그래도 좀 조심해야겠어요. 포가 뒤로 빠지고 뭐 밀고 밀면 포로 때리면 한수신 갑시다. 한수신 갑시다. 이게 오졸이 살았는데 공격을 와야 되는데 지금 공격을 올 수가 없는 거예요. 차가 뒤에서 서포트를 해줘갖고 밀고 들어오면 되는데, 자, 이거 절대 못 이깁니다. 차가 여기서 절대 못 빠져나오고요. 얘네들 절대 못 올라와요. 이거는 절대 못 올라와요. 아까 포가 있으면 포가 힘을 줘갖고 밀 수가 있는데 이건 절대 못 이겨요.
훈냐 훈냐 훈냐님 후원 천원 감사합니다.
아, 훈야훈야님 후원 감사드립니다. 오졸이 너무 강하긴 한데 내려올 수가 없잖아요. 차가 갇혀있고.
어, 이거는 이기실 수가 없습니다. 오졸이 너무 강하게 포진되어 있는데 아무것도 못해요. 내려올 수가 없어요. 내려올 수가 없습니다. 차라리 이거를 어떻게든 하려면 얘를 밑으로 내려갖고, 그쵸? 미끼 던지고 차가 빠져나오겠다는 겁니다. 이거는 이거 하나 던지고 차가 빠져나와갖고 차가 뒤에서 서포트해서 붙이겠다는 건데, 이거는 장군의 외통이 되잖아요. 이거는 살을 만약에 반대로 해놨으면 괜찮은데, 그죠? 이게 만약에 이 한수심을 하기 전에 제가 계속 한수심을 한다고 했을 때 살을 뭐 이런 식으로 좀 묶어놓은 상태에서 묶어놓은 상태에서 어 이렇게 이걸 미끼로 던져갖고 차가 잡게 하고 이쪽 차가 빠졌더라면, 그죠? 그럼 뭐 내가 이런 식으로 했을 때 뭐 뒤에 붙어갖고, 이거는 뒤에서 붙여갖고 올릴 수밖에 없는 거예요. 뭐 이런 식으로 붙여갖고 밀고 내려올 수밖에 없는데, 이것도 이런 식으로 제가 어 견제를 해주면은 내려오기가 힘듭니다. 어 그래서 이 부분이 조금 아쉽네요. 마지막에 왜 외통이냐고요? 이 장군의 사로 막으면 입궁이잖아요. 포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입궁이 되니까 이제 이게 외통이 되는 거죠. 음, 요번 판, 어, 조금 아쉽네요. 그죠? 상대분께서 아까 포로 여기 때렸을 때 차가 있는 걸 못 보시고 때린 것 같아요. 그 부분이 조금, 어, 아쉽습니다. 자, 일단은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